알파벳 F의 이름은요.
네.
에 하고 준비하시고 계시다가 네, 토끼 흉내 낼게요.
애하고 준비하고 계시다가, 네.
토끼 앞니빨처럼 앞니빨이 필요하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아랫입술을 이빨에다가 살짝 대세요.
네. 네. 이렇게 되고, 네.
네, 그 다음에 네, 살짝 대고 입안의 공기를 이렇게 앞니빨과 아랫입술 사이로 이렇게 내뿜으세요.
개푸쌤 보고 다 따라하세요. 네. 네. 네.
이렇게요.
오, 예.
그래서 F.
자, 여러분들 설명 잘 들으셨죠? 자, 다시 한번 F의 이름 들어볼게요.
네. 예, 이거는 뭐 타이어 공기 빠지는, 뭐 풍선 바람 빠지는 것처럼, 예, 그 바람 빠지는 소리예요.
네. 네.
F.
아, 바람 빠지는 소리. 요 F 같은 경우는 한국 발음에는 없는 거죠?
네. 네. 간혹, 패밀리 이런 게 가족이 옛날에 패밀리 마트 뭐 이런 식으로 있었죠?
네. 네.
예, 잘못된 발음입니다.
아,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
네.
하지만 연습을 통해서 언제든지 가능, 경우가 되는 거죠?
네. 네. 한국 사람들 누구나 낼 수 있는 발음이에요. 네.
좋습니다.